네, 가장 화려한 귀환이라는 표현이 어울려 보입니다. 트럼프의 돌아온 움직임, 그리고 트럼프와 일론 머스크는 지금 이 순간 얼마나 짜릿할까요? 우리는 좀 고민이 깊어지긴 했습니다. 매크로 환경과 또 산업 혹은 기업별로 받는 영향이 제각각이기 때문이죠. 어떻게 집중을 해봐야 될지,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각 섹터에 언제까지 대응을 해야 될지 이 시기와 속도 측면에서 고민이 깊어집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풀어가도록 할게요. 아이에셋 김태성 본부장과 연결해서 대선 관련한 특집 시간 준비하겠습니다. 연결되어 있을까요, 본부장님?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트럼프 당선 확정, 박빙을 예상했는데 생각보다는 싱겁게 결정이 났습니다.
네.
그만큼 조금 압도적인 지지를 받았구나라는 것을 한 번 더 확인하게 되었고요. 그러면 앞으로 이것에 맞춰 우리는 어떤 대응을 해야 되는가. 어제 국내는 당선 가능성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지수의 흔들림이 나타났는데 밤사이 미장은 정말 불을 뿜었어요. 이 사이에서 저희는 포트 전략을 어떻게 채워가야 될까요?
참 어제 우리나라 시장의 하락은 굉장히 속상한 하락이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만 빠졌던 거죠. 옆 나라 일본 같은 경우에는 미국 증시와 함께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였지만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트럼프의 당선 확률이 계속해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종목군들의 이제 변동성이 생기긴 했지만 지수 전체적으로는 상방보다는 하방을 향해 가는 좀 모습 좀 보였다라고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앞서 앵커님께서 이야기 드렸다시피 참 시장은 생각한 것대로 가지 않는 것 같습니다. 예상은 해리스와 트럼프가 굉장히 박빙으로 가는 바람에 아마 결과가 주 후반 정도에 나오지 않을까 싶었는데 개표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해리스의 압승으로 지금 진행이 된 상황이기에 저희는 이제 여기에 따라서 트럼프 2기를 좀 냉정하게 준비를 해볼 필요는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어제 또 경우의 수가 복잡한 것은 미국 증시는 이것저것 할 것 없이 다 올랐습니다. 특히나 뭐 해리스 관련주로 엮였던 종목 일부 제외하고는 대다수의 종목군들이 굉장히 불을 뿜었는데 우리나라 시장에서는 어제 또 트럼프 관련주가 막판에 움직이긴 했어요. 하지만 시간 내에서 또 다시 하락하는 모습을 좀 보였고 반대로 해리스 관련주는 어제 본장에서 막판에 조금 밀리긴 했습니다만 시간에서 또 오르는 모습들을 보였기 때문에 오늘 개인 투자자분들이 어떤 방향성을 가지고 대응을 해야 될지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나 결국에 해답은 트럼프가 당선이 되었기에 트럼프 트레이더라고 불리우는 어떤 섹터 쪽으로 저는 비중을 불려가야 되지 않을까라는 의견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제가 지난 화요일 투자뉴스 7 시간에도 좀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소테마, 그러니까 마리화나라든지 의료용 대마 이러한 쪽은 빠르게 비중을 축소하는 게 맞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만약 오늘 조정이 나오게 된다라고 하면 굉장히 그 조정의 깊이가 깊을 수가 있어서 그동안 해리스 관련해서 이제 종목군들을 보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신재생 에너지는 투기보다는 투자의 관점으로 볼 수 있으니 그대로 내두시되 그 외에 소테마 같은 경우에는 지금은 전략적으로 적극적으로 리스크 관리를 좀 하시는 게 맞지 않을까라는 의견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비중을 적극적으로 늘려가야 되는 트럼프 트레이드 하에서 각 섹터별로 얘기를 좀 나눠보죠. 어디서부터 해봐야 될까요? 일단 인생 베팅에 성공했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 일론 머스크 관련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저는 우주 제일 궁금해하시는 분들 많아서 우주 질문 먼저 드릴게요. 트럼프도 이제 아르테미스 프로젝트에 더 속도를 내게 할 것이고 일론 머스크와 함께 화성에 갈 것이다라는 얘기를 하는 등 이제 우주 정책에 굉장히 적극적이란 말이죠.
네.
거기에 국내외 모멘텀이 있습니다. 우주 쪽은 어떤 종목으로 압축할까요?
참, 세상에서 줄을 제일 잘 선 사람이 일론 머스크가 아닐까 싶어요. 남들이 해리스가 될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던 시점에 한 트럼프 쪽으로 참 유대관계를 형성하는 것을 보면서 아, 대단하다라는 느낌이 좀 드는 하루였는데 우선 이렇게 되면 일론 머스크가 최근에 이제 가장 많이 강조했던 게 딱 두 가지 기술입니다. 아마 많은 분들도 아시겠지만 FSD 기술, 그리고 이제 스페이스 X. 더욱이 이제 어제 트럼프가 딱 당선이 확정 혹은 이제 유력시 되는 시점에 대놓고 스페이스 X에 대한 이야기를 좀 했죠. 그러다 보니까 어제 테슬라가 프리장에서부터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였고 본장에서도 14%에 가까운 상승세를 좀 보였기 때문에 우리나라 증시도 여기에 좀 화답을 하면서 우주항공 쪽들이 움직일 수 있습니다. 심지어 우주항공 관련주들은 많은 분들이 아마 이제 아실 거예요. 최근에 뉴스가 제법 많이 나왔다라는 것을. 그런데 실질적으로 수주 잔고가 좀 많고 실적이 많이 나오고 있는 기업을 찾기가 조금 어려워요. 그래서 저는 여러 가지 기업을 좀 체크를 해봤었을 때 일단은 실적 기준으로 보신다라고 하면 인텔리안 테크를 한번 보시는 게 맞지 않을까 싶더라고요. 그러니까 인텔리안 테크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제 평면형 안테나를 좀 가지고 있고 이 평면형 안테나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지금 수출에 대한 수요에 대한 기대감을 좀 가지고 있기 때문에 실적 기준으로 보신다라고 하면 저는 인텔리안 테크를 좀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만약에 좀 길게 투자의 관점으로 보실 수 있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한국항공우주를 좀 보시는 게 맞지 않을까라는 의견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에 뭐 방산 3대장이라고 해서 LIG 넥스원, 현대로템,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였지만 한국항공우주 같은 경우에는 사실 방산 쪽에서의 어떤 성과가 우리 기대만큼 미치지 못했기 때문에 주가가 많이 못 올라갔으나 이번에 우주항공이 각광을 받으면서 굉장히 또 좋은 모습을 보일 수 있기에 저는 길게 보신다면 한국항공우주를 현재 구간에서 담아가는 것도 괜찮고 조금은 단기적으로 전략적으로 중소형주를 매매를 하고 싶으시다라고 하면 앞서 언급드렸던 인텔리안테크를 좀 보는 게 맞지 않을까라는 의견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인텔리안테크와 한국항공우주 쪽 살펴주셨고 그 밖에 일론 머스크가 자극하는 것들에서 이제 전기차 진영을 빼고 본다면 로봇이나 자율주행 뭐 이쪽도 있을 겁니다. 여기에 대해서는요?
네, 일단 우주항공을 이렇게 먼저 트럼프를 통해서 어필을 했기 때문에 그 다음은 지금 많은 투자자분들이 이렇게 되면 내친 김에 FSD도 중국이 아닌 미국에서 가능할까라는 생각도 좀 들 수밖에 없는 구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FSD 관련주들도 이제 한번 관심 있게 좀 보셔야 되는데, 제가 그동안에 자율주행 이야기할 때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좀 말씀드렸던 부분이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소프트웨어보다는 결국 하드웨어의 강점을 좀 가지고 있기에 아무래도 이제 자율주행 이슈가 나왔을 때 움직이는 소프트웨어 관련주들보다는 카메라 모듈이라든지 레이더, 레이더 센서를 만드는 기업에 조금 더 집중을 하시는 게 맞다라는 의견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그러면 기업이 좀 압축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가격적인 메리트를 생각한다면 지금 구간에서는 LG 이노텍이죠. 단순히 가격적인 메리트만. 하지만 LG 이노텍은 아시다시피 애플발 실적에 대한 부담을 또 안고 있기 때문에 올라온다 하더라도 중간중간에 계속해서 쌓인 악성 매물을 좀 소화해야 되는 그러한 관건이 좀 남아 있고요. 만약에 이런 것들이 조금 부담된다라고 하시면 저는 스마트 레이더 시스템을 한번 보시는 것도 지금은 좋은 선택일 수 있다. 대신에 FSD 관련해서는 그냥 저의 개인적인 뇌피셜일 뿐이기 때문에 투자의 관점으로 보시기보다는 아무래도 이제 단기적인 트레이딩 전략으로 보시는 게 더 맞지 않을까라는 의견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그 밖의 섹터에서는 좀 좋게 보시는 거 있을까요? 원전이나 전력이나 뭐 방산이나 다양한 섹터. 앞서 방산은 이제 한국항공우주 중심으로 언급은 살짝 주시긴 하셨습니다만 이제 가상화폐도 있을 거고요.
네.
대응이 가능하다 생각하는 종목이요. 이거는 긍정적인 쪽에서.
일단 저는 원전 쪽은 다시 한번 볼 때가 되지 않았나 싶어요. 최근에 뭐 웨스팅하우스 쪽에서 조금은 이제 발목을 잡는 듯한 뉴스가 나오긴 했지만 결국에는 체코 쪽에서 아무런 문제가 없다라고 했고 또 11월 달에 이제 방문 일정이 좀 잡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원전 쪽을 바라보시는 게 좋다 생각이 들고 있고, 어제 여러분들이 원전주들의 흐름을 놓고 보시면 잘 아실 것 같습니다. 뭐 트럼프가 되었든 해리스가 되었든 결국 빅테크들이 지금 원하는 것은 전력이고 그 전력을 당장이라도 생산을 하기에 용이한 쪽이 SMR이다라고 좀 알려져 있기 때문에 저는 원전 쪽을 좀 바라보시되, 일단은 대형 원전 같은 경우에는 앞서 제가 말씀드린 좀 이슈가 계속 이제 노이즈가 될 가능성이 높아서요. 소형 원전 쪽에 좀 관심을 가지고 계시다라고 하면 두산 에너빌리티를 필두로 아무래도 이제 우진엔텍이라든지 BHI를 보시는 것도 저는 굉장히 괜찮다라는 생각이 들고 있고, 최근에 제가 G2파워 이야기를 간혹 좀 드렸는데 이 부분은 액침냉각, ESS 에너지 저장 장치 액침냉각 이슈가 있어서 좀 오르긴 했지만 거래량이 굉장히 지금 많이 올라왔다라는 것을 좀 감안을 했었을 때는 끼 있는 종목을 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G2 파워 같은 것도 한번은 보실 필요는 있지 않겠는가라는 의견. 가장 중요한 것은 두산에너빌리티가 올 초에 보여줬던 이 신고가를 돌파를 해주느냐 안 해주느냐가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만약에 그 구간을 시세를 좀 내면서 돌파를 해준다라고 하면 다른 원전주들도 한 번 더 강한 시세가 나올 가능성이 높다는 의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제 좀 좋은 쪽을 봤다면 실질적으로든 아니면 심리적으로든 타격을 받는 분야도 체크해 봐야겠죠. 떠오르는 거는 이제 칩스법, IRA 등이 생각이 나는데 하필 또 우리 주요 섹터와 연결이 좀 짙습니다. 이 관련해서 특히나 2차 전지 어떤 대응이 필요할까요?
참 어제 2차전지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정말 속상하셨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한 몇 주에 걸쳐서 올라온 상승분을 단 몇 시간 만에 지금 모두 되돌리는 모습들이 나오다 보니 맥이 빠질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요. 근데 제가 한 가지 좀 드리고 싶은 것은 과거에 민주당이 집권을 한다고 했을 때 신재생 에너지 혹은 2차전지가 엄청나게 성장을 거뒀는가? 그것도 아닙니다. 반대로 공화당이 이제 집권을 했을 때 2차전지라든지 신재생 에너지를 완전히 망가뜨렸느냐? 그것도 아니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미 대선이라고 하는 이벤트를 앞두고 당연히 누가 되면 누가 더 유리하다, 누가 되면 이쪽은 불리하다, 그로 인해서 투자 심리가 잠깐 흔들릴 수는 있겠지만 그래도 궁극적으로 보면 BYD라든지 테슬라를 통해서 전기차의 수요가 조금은 회복이 되는 부분들을 좀 느낄 수 있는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여전히 다른 브랜드들은 조금 더 지켜봐야 되겠죠. 그렇게 저는 2차전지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지금까지 우리가 기다려온 것도 있고 다가오는 4분기 실적을 좀 보시면서 비중 조절을 하시는 게 지금 맞지 않을까. 단순히 가격이 낮다 그래서 비중을 확대하기에는 결국 3분기 실적에도 그들은 우리에게 보여준 게 없기 때문에 일단 현재 구간에서는 보유를 하시되 비중 조절은 결국 4분기 실적을 보면서 대응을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의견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한 가지 조금 조심하셔야 될 부분은 그동안에 배터리 셀 3사 하면 결국 SK이노베이션, 삼성 SDI, LG 에너지솔루션 여기서 이제 누가 좋냐 안 좋냐라는 이야기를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최근 한 5거래일 기준으로 봤을 때 삼성 SDI의 어떤 매도 수급과 주가의 흐름이 그렇게까지 좋지는 않습니다. 뭐 특별하게 삼성 SDI가 문제가 있다라고 나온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배터리 셀 3사 중에서 지금 추세가 많이 안 좋은 것은 삼성 SDI가 되었기 때문에 저는 SDI는 조금은 관망 장세로 우위를 보이는 게 나을 것 같고요. 만약에 공략을 한다면 결국에는 LG 에너지 솔루션을 좀 top pick으로 두셔야 되지 않을까라는 의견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고, 나는 배터리 셀만 보기에는 좀 그렇다. 최근에 합병 이슈도 있고 합병을 하게 되었을 때 재무적으로 이제 개선이 되어 보이는 SK이노베이션이 좋다라는 부분에 공감을 하시는 분들은 저는 SK이노베이션도 이제는 다시 한번 우리가 관심 있게 좀 볼 때가 아닌가라는 의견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트럼프 당선에 대한 얘기를 두고 영향받을 만한 시장과 섹터 종목 이야기까지 풀어봤습니다. 이제 살짝 한 발 물러서서 트럼프 관련한 이슈에서 조금은 자유로운 쪽, 뷰티 쪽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K-뷰티 관련해서 앞서 혜연 앵커가 휴젤이나 노보노 실적 등 여러 가지 얘기를 해줬는데요. 이제 관련해 뷰티 종목들 지금은 어떤 대응이라고 보십니까?
일단 그 전통적인 화장품주라고 표현을 하는 게 맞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작년부터 강했었던 코스메카 코리아, 잉글우드랩, 실리콘투와 같은 이제 중저가 브랜드, 특히나 이제 미국이라든지 유럽의 판매량이 좀 많았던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는 수출 데이터가 안 좋은 것은 아닙니다. 제가 전에도 한번 이야기를 드렸는데요. 일단 수출 데이터가 늘어나곤 있지만 그 늘어나는 속도에 대해서 과거보다는 속도감이 많이 줄은 것은 사실이 아닌가라는 의견 한번 드려보면서 이쪽에 대해서는 비중을 조금 줄이시는 게 맞다. 대신에 같은 이제 화장품 내에서 저는 피부 미용 의료기기 쪽은 여전히 강력하게 우리가 보셔야 될 때 휴젤, 메디톡스, 대웅제약, 파마리서치 같은 경우에는 여전히 좀 높은 수요가 더 늘어날 가능성이 높기에 저는 이쪽을 바라보는 게 지금 현명하지 않을까 싶고요. 가격적으로 보면 파마리서치가 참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가뜩이나 최근에 알테오젠과의 또 공동 판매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면서 한 번 더 좋은 모습을 보였기에 없으셨던 분들이 붙기에는 좀 부담이 되실 수는 있을 것 같아서요. 저는 그런 분들은 여전히 대웅제약의 나보타에 대한 기대감을 가지고 대웅제약을 보는 것도 괜찮지 않겠는가라는 의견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말씀 주신 내용들 기억하겠습니다. 자, 오늘 김태성 본부장이 어떤 종목을 픽했을까 궁금했는데 두산 밥캣을 골라주셨네요.
네.
10월 말경에도 두산 밥캣 얘기 한 번 더 해주셨었잖아요.
네. 일단 두산 밥캣은 아무래도 이제 인프라 관련 투자에 대한 기대감을 갖고 보자라는 취지인데요. 일단 트럼프가 당선이 되었기 때문에 사실 이제 트럼프 트레이드라고 불리우는 섹터들이 당분간은 강한 강세를 유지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좀 보여져요. 저는 그중에서 두산 밥캣이 3분기 실적은 정말 실망스러운 수준을 좀 보였지만 여전히 인프라 투자, 특히나 미국에서 인프라 투자 이야기가 나오면 가장 직접적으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기업이 미국의 캐터필라와 우리나라의 두산 밥캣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두산 밥캣 어제 또 이제 강한 또 흐름을 좀 보여줬기에 그 흐름이 좀 이어진다라고 했었을 때 좋은 결과를 좀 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요. 손절 라인 37,000원 제시드려보도록 하겠고요. 만약에 여기서 추가적으로 상승 시에는 저는 목표가를 5만 원을 제시드렸는데 짧게 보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두산 밥캣 같은 경우에는 3분기 실적 안 나온 것에 대한 회복력까지 4분기 실적을 통해서 확인을 되었을 때 더 높은 가격대까지 올라갈 수 있음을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산 밥캣 손절 라인 37,000원, 목표가는 우선은 5만 원이나 그 이상을 긴 관점에서 바라보고 있다라는 점까지 살펴주셨네요. 기억하겠습니다. 오늘 김태성 본부장과 전략 챙겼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